5단 책장 노트북에 적합한 램 조합을 알려드립니다. 삼성 램과 TeamGroup 램을 비교 분석하고 최적의 선택을 제시합니다. 5위입니다. 삼성 칩 노트북 메모리 DDR4 16GB로 쾌적한 작업 환경을 경험하세요. 고성능 PC4 25600에 3200MHz 램 16기가를 48,000원에 만나보세요. 놀라운 속도로 부드럽게 모든 작업을 처리하세요. 4위입니다. 삼성 노트북의 성능 향상을 위한 절호의 기회. DDR3 8GB 저전력 메모리를 20% 할인된 17,000원에 만나보세요. 쾌적한 작업 환경을 경험하세요. 3위입니다. 삼성 칩 노트북에 딱 맞는 8GB DDR4 램, PC4 19200, 2400MHz의 뛰어난 성능으로 쾌적한 작업 환경을 경험하세요. 새로운 노트북 램으로 업그레이드하여 속도와 효율을 높여보세요. 2위입니다. TeamGroup T-CREATE 노트북 DDR5 램 16GB, 5600MHz 속도로 부드럽고 쾌적한 작업 환경을 경험하세요. 안정적인 성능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노트북 성능을 업그레이드할 기회입니다. 1위입니다. 삼성 칩 노트북 램 8GB는 쾌적한 사용 환경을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. DDR4 8GB 메모리로 더욱 빠르고 부드러운 작업이 가능합니다. 지금 바로.